창세기 일 장 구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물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차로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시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두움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하늘의 땅 위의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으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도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아멘. 이 창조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심을 인하여서 찬양하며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어, 창조의 하나님이 누구라고요? 우리 아버지십니다. 창조하신 하나님은 섭리하시는 분이세요. 뭐 하시는 분이다? 섭리하시는 분이십니다. 섭리하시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시라고요? 우리 아버지라는 얘기예요. <laughs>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 아버지의 은총 안에서 우리는 무엇이든 될 수도 있고 무엇이든 할 수도 있고 모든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소중한 존재로 지원받았습니다. 현대에 들면서 우리 기독교 신앙 안에서 여러 가지가 도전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도전을 받고 성경에 관한 수많은 기적신앙도 도전을 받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도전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바로 창조신앙이에요.
창조신앙, 이 근대 현대사회에는 무신론 사상이 지금 이 세계를 떠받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교회를 위협한다지만은 정말 교회를 위협하는 게 뭔지 압니까? 예, 탈종교화 시대입니다. 지금 이 시대가. 요즘 젊은 사람들은 절에 가나요, 안 가나요? 교회로 옵니까, 안 옵니까? 교회도 안 오고 절에도 안 가요. 종교가 없는 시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탈종교화 시대가 되었는데 이 탈종교화 시대를 이끈 세 가지 현대의 큰 사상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 현대, 현대의 큰 사상이 있는데 그게 과학계에서는 진화론이에요. 과학에서는 뭐라고요? 진화론. 창조나 진화냐. 그 다음에 그 종교적 영역, 심리적 영역에서는, 심리에서는 뭐가 이걸 지배하고 있느냐 하면 프로이드의 심리학이에요. 심층심리학이, 심층심리학이 종교와 생각을 지배하고 있어요. 종교도 심리현상의 한 현상으로 이렇게 이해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철학으로 가면 니체의 무신론이죠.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없다. 그리고 더 나가서 하나님이 없다. 없는데 자꾸 하나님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너그 속에서 하나님을 지워라. 이게 사신론이라고 해요. 사신론 또는 살신론. 살신론은 뭐냐면 하나님 죽여라 이거예요. 이게 현대사회의 세 가지 무신론의 큰 화두입니다. 여기에 사상적으로는, 사회적으로는요, 사회적으로는 뭐까지 갑니까? 공산주의까지 가는 거죠. 어, 그렇게 하나님이 없는 속에서 인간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의 시대를 탈종교 시대라. 영국이나 유럽 같은 데는 교회 다니는 분들이 삼 퍼센트. 그나마 교회에 오신 분들이 다 누구들이냐? 오십 살 연배로 흰머리 소년들만 앉아 계십니다. 예배당 운영이 안 되니까 교회에 옛날 <clears throat> 유적도 많고 하니까 관광지처럼 사람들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교회 방문한 사람들이 입장료 받아요. 박물관에 가듯이. 입장료 받아가지고 교회를 운영하고. 호주 같은 데 이런 데는요, 심지어는 예배당 공간을 임대를 해요. 임대를 하는데 어디에다 임대하느냐?
이슬람교도 안 믿었다가 불교도 안 믿었다가 마을에 술 파티 한 데서 안 믿었다가 예배당 공간을 임대해가지고 임대료 가지고 교회를 건물을 운영해 나가. 이게 지금 다 무슨 시대입니까? 탈종교 시대입니다. 가장 여기서 가장 큰 뿌리를 갖는 게 뭐냐면 바로 진화론. 진화론이 과학에서 진화론, 창조와 진화에서 창조신앙이 무너지면 불교는 원래부터 인간이 만든 종교예요. 뭐 만든 종교라고요? 사람이 만든 종교예요. 그래서 법륜스님한테 극락이 있습니까? 이래 물으니까 법륜스님이 뭐라고 하는 줄 압니까? 극락이 있는지 없는지 무슨 상관이고, 그거는 불교께 아니고 그 불교 이전에 인도에 원래 있었던 힌두교 거고, 힌두교 거를 불교가 가지고 나온 거고, 원시적 종교에 가지고 있는 그런 개념들이고, 고등 종교가 나온 데는 고등 종교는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오늘 뭐 하며 살아야 되느냐, 좀 더 고차원적인 걸 다루는 거지, 그런 종교적 시시콜콜한 극락이 있니 없니, 천국이 있니 없니, 그런 거 다루는 게 아니다. <laughs> 자기는 모르겠다. 극락이 있는지. 근데 극락이 있다고 믿고 사는 게 그래도 좀 낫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분 말씀 그대로 내가 옮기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는 사람이 만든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하나님이 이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럼 왜 하나님이 이 역사를 주관하시느냐? 그분이 만드셨으니까. 그래서 따라합시다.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뿌리는 창조와 섭리의 신앙. 섭리하시는데 죄를 지어 타락한 사람에게 섭리하시는 게 뭐냐? 예수님 보내서 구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네? 죄 짓는 인생을 그냥 내버려두지 아니하고 예수님 보내서 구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섭리고, 죄를 지어서 사단에게 완전히 망가진 인생을 예수님한테 회복을 주시는 게 하나님의 섭리고, 또 죄를 짓는데 완악해서 회개도 안 하고 계속 악을 하면 심판하시는 게 하나님의 섭리인 거예요. 그래서 심판과 공의와 모든 것의 근거가 뭐냐? 그분이 지으셨으니까. 그래서 창조신앙이 흔들흔들하면 안 돼요. 이 창조의 파트는 몇 가지가 이제 나눠지는데, 아, 창조의 파트는 몇 가지가 나눠지는데요. 우주 창조에 관해서 어떤 분들이 과학적인 얘기하니까 좀 어렵다 하시면 이, 이해합니다. 다 몰라도 돼요. 근데 머릿속에 뭐만 있으면 되냐? 따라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다. 그분이 섭리하신다. 그 주제를 받침해주는 과학적 근거를 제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섭리에 대한 믿음이 있는 분들은 이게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신앙의 근거가 사상 누가 모래 위에서 붕 뜬 신앙, 그게 아니라 기독교 신앙은 역사 속에 뿌리 내려져 있고 삶 속에 함께하신 실제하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그분에 대해서 있으면 좋겠지 하고 신앙하는 게 아니에요. 천국이 있겠지 없겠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 있다고 믿는 게 좋겠지, 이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천국이 있다니까. 지옥도 있다니까. 있는 천국, 있는 지옥에 그분의 섭리 안에서 구원의 사람으로 서자. 그래서 무생물의 창조, 무기물이라고 합니다. 무기물의 창조에서는 과학계와 창조, 신앙의 세계가 다투지 않아요. 무기물 창조의 가장 큰 이론이 빅뱅이라고 했어요. 빅뱅 이론의 가장 첫 번째 조성물이 입자입니다. 입자. 창조신앙의 가장 큰 조성, 첫 번째 조성물이 뭡니까? 빛이라고 했잖아요. 뭐라고요? 빛, 빛도 빛 입자예요. 그래서 빛 입자예요. 그럼 보세요. 나무는 나무고 쇠띠는 쇠띠죠. 야하고 야하고 똑같은 거라고 하면 믿겠습니까? 입자의 세계에 가면 얘랑 얘랑 다른 게 아니에요. 원자의 세계에 가면 양전자, 음전자, 중성자 세 가지입니다. 그 입자거든요. 입자의 세계에 가면 쇠띠나 야나 똑같아요. 입자는 뭘로 만들어지냐? 빅뱅에는 대폭발, 에너지의 대폭발에 의해서 입자가 만들어진다. 입자가 만들어지는 입자들끼리 양전자, 음전자끼리 당기는 힘이 있고 만유인력이 있어서 서로 당기다 보니까 뭉쳐져가지고 별도 되고 행성도 되고 항성도 되고 지구도 되고 뭐도 되고 뭐도 되고 그렇게 무기물이 만들어지다. 그래서 무기물의 창조에 관해서는 과학계에서 말하는 빅뱅 이론과 성경이 말하는 빛이 있어라 첫 번째 창조물과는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근데 유기물의 창조, 생물의 창조에 가면 이게 달라져요. 달라지는데 지난주는 뉴턴의 법칙과 진화론, 유전의 법칙이 위에 있다 했습니까? 진화가 위에 있다 했습니까? 유전의 법칙이 위에 있습니다. 유전자는 세대와 세대를 통해서 전성되었습니다. 개는 뭘 낳고? 개를 낳고. 개가 고양이 낳습니까? 개는 개를 낳고 사람은 사람을 낳고. 그래서 유전자가 변하지 않는 이상 진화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유전의 법칙은 계속해서 원래 형질로 돌아가려 한다. 뭘로 돌아가려 한다? 원래 걸로 돌아가려 한다. 제가 막 야구를 했다. 야구를 해서 이쪽 팔이, 이 오른쪽 팔이 막 되게 힘이 세졌다 그랬어요. 그런다고 해서 내 아들 태어났는데 오른쪽 팔 힘이 더 세져 태어납니까? 똑같은 아가 태어납니까? 똑같은 아가 태어나가지고 지도 운동 열심히 하면 오른쪽 팔 힘이 더 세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유전자의 법칙은 창조, 진화를 진화와는 상관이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오늘 다룬 얘기는 화석에 관한 얘기입니다. 화석에 관한 얘기인데 하나님이 세상을 지을 때 첫째 날, 셋째 날 하나님이 지은 걸 보세요. 첫째 날 지었은 것은 땅은 모양을 가지지 않고 물이 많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시잖아요. 그래서 첫째 날 지은 게 있고 그 다음 둘째 날은 하늘 만드시고 셋째 날 중에는 또 땅을 말씀하시는데 물이 흘러내려가서 바다가 되고 묻혀 드러나서 뭐가 되고 땅이 되라 그럽니다. 그래서 첫째 날 만들어질 때는 그냥 땅이고 물속에 있는 땅이고 그 다음에 셋째 날 만들어질 때는 물과 물을 분리해, 분리하시는 거예요. 바다와 육지를 분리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째 날, 여섯 날 되면은 그때부터 생물계를 만드시는 거예요. 근데 이 지층을, 퇴적 지층을 보면 제일 밑에 있는 걸 시생대라고 해요. 이거는 땅은 어디를 파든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무지개 떡처럼 이렇게 층층이 쌓여져 있거든요. 퇴적지층. 그런데 제일 밑에 있는 걸 시생대라고 해요. 그 다음에 원생대라고 합니다. 그 위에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요렇게 되는데 시생대와 원생대, 그 다음에 고생대 초기에 캄브리아기라고 하는데 요 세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 각각 층이 달라요. 첫 번째 시생대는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 반듯한 퇴적지층이 없어요. 그냥 흙덩어리가 무더기가 쌓여져 있는 거예요.
층층이 쌓여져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그 무더기가 푹 쌓여져 있는 거예요. 그게 시생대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시생대에는 화석이 한 개도 안 나와요. 생명체의 흔적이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원생대는 어떠냐? 원생대는 반듯한 퇴적지성이 생겨요. 층층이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층층이 퇴적지성이 생겨요. 근데 이 원생대에도 화석이 하나도 안 나와요. 그 다음 그 위에 세 번째 고생대입니다. 고생대 위로 가면은 위로 가면은 이 층층이 계속 캄브리아기, 오르도비스키, 뭐 시루라기 뭐 해가지고요. 쭉 해가지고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까지 오면서는 계속 반듯반듯한 무지개뜰처럼 된 화석들이 계속 쌓여져 있어요. 그런데 고생대부터는 화석이 막 쏟아져요. 근데 요 세 특징, 화석은 층층이 그냥 시생대의 특징과 원생대의 특징과 이 고생대의 특징이 창세기하고 꼭 맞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님이 첫째 날 처음에 만드셨을 때 물만 있잖아요. 물만 있고 해류의 흐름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한 덩어리로 그냥 쭉 쌓여져요. 근데 두 번째 원생대로 가면은 바다와 육지를 나누시잖아요. 바다와 육지를 나누시는데 셋째 날 그때 생물이 만들어졌습니까? 안 만들어졌습니까? 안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원생대에는 화석이 하나도 안 나옵니다. 그 다음 셋째 날부터는요. 셋째 날부터는 고생대로 들어가는데 여기서부터는 화석이 막 쏟아지고, 셋째 날 이후에 하나님이 다섯째 날, 여섯째 날 하나님이 집중적으로 초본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동물을 만드시고, 그래서 화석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생대, 원생대, 시생대의 특징이 창세기로 말하면 요게 일 일째부터 해서 삼 일째까지고 원생대가 삼 일째만, 그 다음 고생대는 삼 일째 이후의 모습을 보여줘요. 그게 어디냐면 전 세계가 다, 다 이래요. 전 세계 땅을 파고 가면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날은 하나님이 창조해 보십시오. 땅은 아직 모양을 갖추지 않고 아무것도 생기지 않았어요. 어두움이 깊은 물 위에 덮여 있는 때입니다. 그게 시생대입니다. 셋째 날은요, 하늘 아래 물이 한 곳으로 모여 마른 땅을 드러나라. 그러니까 물살이 확 이동하니까 이동하는 물살을 따라서 무지개 떡처럼 층층이 그런 지층들이 만들어진다. 화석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다섯째 날, 여섯째 날부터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생물들이 번성해지는, 이게 이제 고생대로 갑니다.
세계에서 가장 크고 깊은 퇴적지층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창조 때의 땅을 실제 눈으로 아주 쉽고 선명하게 볼 수 있는 협곡이 미국의 유타주부터 애리조나까지 걸쳐 있습니다. 근데 이 협곡의 크기가 우리나라 남한만한 크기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크죠. 그리고 이 협곡의 깊이는 일 킬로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렇듯 엄청난 면적과 깊이를 가진 대협곡인데요. 이제 이곳을 같이 한번 보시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가장 밑에 이 부분, 이 부분이에요. 아주 복잡한 땅 보이시죠? 이 땅이 진화론에서는 시생대라고 주장하는 땅인데 여기에는 반듯한 퇴적지층도 없고 화석도 없어요. 그럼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가 바로 천지창조 첫째 날의 땅이에요. 아무리 파고 찾아봐도 화석이 단 한 개도 발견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로 진화론에서 원생대라고 주장하는 땅인데요. 여기서는 갑자기 반듯한 퇴적지층들이 생긴 거 보이시죠? 근데 여기 땅에는 반듯한 퇴적지층은 생겼는데 여기도 아무리 파고 찾아봐도 그 어떤 화석도 발견되지 않습니다. 여기가 바로 천지창조 셋째 날의 땅이에요. 자, 그리고 그 위로 진화론에서 고생대 땅이라고 주장하는 땅인데 여기는 반듯한 퇴적지층도 있고 또 완벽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생명체들의 화석들도 있어요. 그 밑에 시생대, 원생대에서는 아무리 파 뒤집어도 한 개도 안 나오던 화석이 여기 이 퇴적지층들 속에서는 폭발적으로 등장합니다. 그냥 대충 파면 나온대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 가면 화석을 판매를 하는데 가짜가 없대요. 왜냐하면 가짜 만드는 것보다 진짜를 찾아서 파는 게 더 쉽대요. 그 정도로 이 고생대 퇴적층들 속에는 화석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퇴적층은 뭘까요? 여기는 바로 대홍수 심판 사건 때 만들어진 퇴적지층들인 것입니다.
자, 방금 보신 사진은 퇴적지층들이 구분되어 있는 것을 가장 뚜렷하고 쉽게 볼 수 있는 그랜드 캐년이라는 캐년 하나만 보고 계시지만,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 말고도 지구 땅속의 이런 지층들의 순서는 지구상 어디에도 예외 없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마지막으로 퇴적지층의 실제 사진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봤습니다.
잘 보셨죠? 하나님이 뭐 하셨다? 세상을 뭐 하셨다? 창조하셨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길을 축복합니다. 이걸 믿는 사람은 그 다음 무슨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섭리를 믿어야 합니다. 뭘 믿어야 된다고요? 섭리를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십니다. 섭리하는데 그 섭리의 가장 중심에 누가 있느냐? 바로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섭리하시는데 만들어진 이 피조세계를 섭리하실 때 하늘에 궁창에 있는 별이나 우주나 그건 하나님이 섭리하세요. 그런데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동물들을 끌어와서 아담과 하와 이름 짓게 하십니다. 이, 이 땅에 있는 세계에 대해서는 누가 섭리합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통해서 섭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지키고 하는 이 땅의 섭리자는 바로 누구냐? 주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주의 백성들인 겁니다. 문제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에서 타락하고 이탈되었으니까 우리에게 다스림 받아야 될 많은 것들에서 문제가 생겨나. 복음은 우리를 회복시킵니다. 영혼을 회복시킵니다. 구원받게 합니다. 그래서 이걸 개인적인 구원이라 그래요. 근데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의 인생을 살아가는 중에 그의 삶의 자리를 섭리해 나가도록 돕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가 속한 가정, 교회, 민족, 역사 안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나가는 통로로서 쓰임받는다. 그래서 묘한 실험을 해봤는데요. 그런 실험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잘 되는 사람은 이거 해도 잘 되고 저거 해도 잘 되는. 안 되는 사람은요, 이거 해도 안 되고 저거 해도 안 되고. 왜 그렇습니까? 전혀 업종이 완전 달라지면은 이게 이제 적응 과정이 필요하지만, 되는 사람은 이거 해도 되고 저거 해도 되고. 왜 그러냐 하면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맡기신 섭리라고 하는 것이 방법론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맡긴 섭리는 그 존재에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맞물려 가거든요. 그래서 따라서 되는 사람은 이거 해도 되고 저거 해도 되고, 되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되는 사람이 뭐냐? 하나님의 은총 안에 있는 사람은요, 여러분 이거 해도 되고 저거 해도 돼요. 그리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형통의 은혜도 주어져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는, 그럼 인간에게 이 땅을 맡겨놓고서 하나님의 섭리 열선제비야 니 알아서 다 해라 이거냐? 아니에요. 인간에게 성령을 주셔서 성령 안에서 이 땅을 섭리해 나가게 도우시고, 인생이 섭리해 나가는 데마다 하나님이 은혜의 단비를 주셔서 함께 하나님의 섭리와 우리의 섭리가 맞물려가면서 이 땅을 경영해 나가고 정복하고 다스리고 지키는 그 은총으로 나가게 도우시는 거예요. 이건 이제 창조와 섭리신앙으로 넘어가서 다음 주에 이제 더 다룹시다. 여러분, 이제 진화론 얘기는 여기서 끝낼게요. 하나님은 세상을 뭐 하셨다? 창조하셨다. 흔들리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우린 기독교는 불교가 아니라고요. 우리 기독교는 어떤 사람이 만든 그런 인본주의적 종교가 아니거든. 창조신앙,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에요. 그래서 인생의 어떤 것을 만났을 때도 그분이 섭리하신다라고 하는 것, 창조하신 그분이 섭리하신다라고 믿고 믿음으로 따라갔으면요, 못 헤쳐갈 문제가 없습니다. 못 일어날 인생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창조와 섭리에 관한 아버지의 믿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성령께서 성광의 모든 성도들에게 깨우침을 주시고 이 믿음 가지고 남은 인생 하나님의 섭리에 몸을 맡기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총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즐거워 중인 주의 백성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서 영혼의 때가 준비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회복의 은총도 주시어서 남은 인생 강건함으로 살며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은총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